야! 근데 우리 고등학생 아니에요? 고등학생 아니야? 고등학생이 이렇게 막 부모님도 뭐 집에 안 계셔? 나는? 어? 막 맘대로 막 동거하고 그래도 돼? 어... 난 쓸모없어. 네가 쓸모없든 있든지 간에 넌 그냥 나츠키야. 아까 나츠키냐고 물어봤잖아. 믿지도 않아놓고 왜 그래? 갑자기 막 바뀌지 마. 갑자기 막 목 꺾이고 막 그러지 마. 제발. 제발! 어우, 어우. 어, 괜찮아진 것 같아요. 어! 제발! 하지마. 하지마. 그러지마. 그러지 마세요. 어! 어. 어. 어, 나 너무, 너 너무 무서워. 그러지 마세요. 이번 주? 어떻게 이렇게 멍청할 수가. 문예부에서 세 명이 모였었을 때 거기를 청소한 것도 축제까지 남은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걸 알면서도, 하지만 이미 하루가 지났겠지. 일주일 내내 잊고 있었던 거야? 어떻게 해야 하지? 이번 주 내내 뭘 해야 할지 정말 몰랐다. 나츠키를 걱정하게 만들고 싶진 않으니까 조용히 있어야겠다. 아마 모니카가 도와줄 수 있을 거야. 내일 한번 물어봐야겠어. 뭔 소리지? 뭘 도와줘? 뭘 도와주라는 거지? 어... 아, 뭐 동아리 걱정하는 거야 지금? 지금 이 상황에 동아리 걱정을 하고 있어? 동아리가 걱정될 때니? 내가 내 버릇을 고친 건가? 나 대단하잖아. 그리고 끝났다. 잘했네 나츠키. 더 이상 버틸 수가 없겠어.
머핀 얘기하는 거야? 아니 무슨 맨날 맨날 뭐냐 빵만 먹고 살아? 어우 제발 제발 이상한 것만 안 나오면 돼. 아니? <laughs> 아니 이거 어 너무 야하잖아. 모니카야 설마? 모니카니? 모니카니? 안녕 모니카? 어? 아... 아반가 보다. 아니? 아니? 뭐야? 뭐 어떻게 된 거야? 네. 아, 문 두드렸을 때 나가는 게 아니었어. 큰일났다. 좆됐다. 나츠키 이성 끊어지겠다. 나츠키 이성 끊어지고 좆되겠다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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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장, 저, 저, 저장, 저, 저장, 저장, 저장. 저장이 사실상 의미가 있는지 모르겠네. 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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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좆됐다. 좆됐어. 좆됐어.
어. 갑자기 막 이상해지지 마. 경찰이 저래도 돼? 공권력 남용 아니야 저거? 경찰이 저래도 되냐고! 헉? 경찰이 왜 죽여 사람을? 어? 음. 우리가 나설 시간이네. 잠깐만 숄. 오! 좋아! 아, 좋아. 나이스합니다. 네게 통제권을 조금 줬어 숄. 나츠키에게 계획이 하나 있다고 말해. 내일까지 아마 다 정리되어 있을 테니까. 내게 계획이 하나 있어. 그냥 나를 믿어줘 나츠키. 내일이면 너를 구해줄 테니까. 하, 좋아. 기버띠. 아, 좋아요. 아, 뭔가 마음이 편안해졌어. 롤가 아니고 너한테 물어보는 거야. 아니? 내 존재를 알고 있어. 아니? 난 이걸 피하려고 노력했을 뿐이야. 말할 수 없어. 나는 두려워. 누가 이랬는지 알지? 제발 도와줘. 숄 도와줘! 제발! <gasps> 어, 그러면 언제나 숄은 너를 구해주려고 했겠지. 난 내일까지 알아내야 할 게 있어. 아, 뭔가 알아내야 된다고? 어! 나한테 그러지 마요. 어, 나츠키가 널 알아낸 거야? 나츠키는 너무 어려워. 그렇지 않아? 조용히 있어줄 줄 알았는데 점점점 이렇게 돼서 이렇게까지 돼서 정말 미안하네. 난 우리가 더 많이 함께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. 이제 숄의 통제권은 다시 숄에게 있어. 이거 완전 처음 보는 거니까 주의해야 할 것 같아. 이 게임에서 약점을 찾아야 해. 어딘가 무조건 하나 정도는 있을 테니까. 어, 어, 가까이 오지 마. 일단 그 거리를 유지해. 나에게 너무 가까이 오면은 심정지가 올 수 있어. 그 거리를 유지해. 너 얼굴 또 갑자기 바뀔 거잖아. 위험하지 않은 계획이에요.
아, 너무 무섭다. 점점점점점점. 방에서 나가자마자 울고 있었을 테지. 울었어? 왜 울었어? 알 수 있어? 너무 야릇한걸? 착한 생각, 착한 생각. 난 너와 있을 때 처음으로 내가 나라는 걸 느꼈어. 나는 네가 역겨운 사람이라고 생각했었어. 처음엔 널 혐오했지. 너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. 음... 근데 요즘 세상에도 이런 사람들이 있나? 만화 좋아한다고 막 그럴 사람이 있나? 요즘에 만화 다 보지 않나? 다 안 좋은 사람들만 만났었구만. 응? 나츠키야. 내가 다를 게 없잖아. 그냥 네가 이상하게 생각하는 거지. 여자로서 대우받고 싶지 않아서 사람들을 피한 여자. 그리고 그 여자를 피하는 사람들. 그리고 유일하게 그 여자와 함께 할 수 있는 남자. 이런 이기적으로 그 남자와 사랑에 빠져버린 것 같아. 어? 고백했어. 아니! 롤. 나츠키는 얼어붙었다. 너무 직설적이었나? 아니! 아니! 말했어! 아...
행복구. 행복구 했지만 어 웃을 수 없었대스네. 그냥 뭔가 이 문제 속에서 이럴 수도 있다는 게 아이러니했다. 그러네. 저 상황에서 사실 저러고 농담하고 막 저런다는 게 정상적이진 않죠? 또 빵이야! 또 빵이야! 밥 좀 줘! 밥을 안 먹은 지 며칠이 된지 모르겠어. 머핀에 쿠키에 이젠 또 토스트야. 밥 좀 줘. 쌀 좀 먹자. 어? 내게 토스트와 계란 프라이를 주며 말했다. 정말 간단한 음식이었지만 냄새가 아주 좋았다. 쌀밥 줘! 나는 요리 실력이 좋지 않아 주로 인스턴트를 먹곤 했다. 하지만 이렇게 집에서 만들어 먹는 음식이 더 맛있는 것 같다. 물론 내가 만들지 않을 때 말이다. 남이 만든 건 정말 맛있게 먹어줄 자신이 있다. 마지막으로 요리해본 게 언젠데 작년이라고 하면 안 되려나? 어... 아, 너무 재밌어. 스토리 너무 재밌어. 아, 내가 진짜 <laughs> 어 일 회차 할 때는 진짜 지겨워갖고 계속 클릭해갖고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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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, 그래, 어, 그래 하면서 넘어갔는데 어, 이거는 뭐 본편보다 스토리가 더 흥미진진한데요? 너무 재밌는걸? 어, 왔어. 왔어! 왔다. 어, 뭐야. 무력으로 그냥 들어가네? 그냥 들어가잖아. 아, 신발로 때렸나 보다. 아, 밟았어? 와, 개쓰레기.
이런 상태였대. 지랄하고 있네. 아, 욕해서 죄송합니다. 아, 순간 감정이입했어요. 와, 미친 거 아니야? 지가 밟고는. 와, 개쓰레. 나츠키를 구하지 못했어. 아니야, 구할 수 있어! 왜냐면 모두의 힘이 있거든. 구할 수 있어! 빨리 그녀를 풀어주세요. 모니카? 모니카? 어... 뭐, 뭐, 뭘, 뭘 봤길래? 뭘 봤어? 어! 아, 아, 설마 사카! 와, 모니카! 오, 지능캐! 드디어, 드디어 모니카가 도움이 되는 날이 오네요. 어, 지능캐 오졌어요. 어, 오졌어. 오, <laughs> 오졌어. 어, 동료가 그래도 좀 정상적인 동료가 있긴 하네요, 그래도. 아, 다시 평화가 찾아왔습니다. 이 세상에 다시 평화가 찾아오고, 나츠키도 행복하고, 저도 행복하고, 사요리도 이미 행복하고, 유리도 행복하고, 모니카, 모니카는 모르겠네요. 모니카도 행복해질라나? 아니? 아니? 야! 어떻게 한 거야? 나랑 나츠키의 그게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지장이라든가 이런 게 있어야지 그게 되는 거 아니야? 무슨 니 멋대로 약혼인 그걸 해서 물론 잘하긴 했는데. 오 데스까.
난 나츠키의 얼굴에 내 얼굴을 가까이 했다. 너 지금 뭐하는? 나츠키는 더 이상 말하지 않았다. 나츠키는 계속 말할 수 있었지만 그저 조용히 있었다. 됐다! 아, 너무 재밌어. 아, 해피엔딩. 너무 좋아. 해피 해피 해피나루. 나는 해피나루. 나츠키와 나는 교복을 갈아입고 과자를 가지고 학교로 향했다. 나는 모니카에게 감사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생각했다. 미래에 우리가 할 일에 대해서도 생각했다. 점점점 점점점 점점점. 그리고 끝! 나츠키도 이제 안전해. 우리가 해냈어. 모두가 안전해. 모니카는 하, 모니카 아직 아니잖아. 모니카? 난 네가 그녀를 구하려고 시도했다는 걸 알고 있었어. 넌 항상 착해. 항상 좋은 결말을 보고 싶어 했지. 그리고 모든 걸 망쳤어. 아, 끝마쳤다고? 망친 게 아니고. 점점점. 이게 도움이 되진 않았지? 내가 너를 얼마나 도와줬는지 모르겠어. 점점점. 아하하하하. 이 다음에 어떤 일이 일어날까 생각해봐. 이걸 마지막 스테이지라고 불러야 할까? 그냥 거기 있어. 나도 여기 있을 테니까. 또 평화가 사라졌다고요? 또? 오, 오, 왜래, 왜래, 왜래. 어, 내 말 들려? 작동하는 건가? 어! 안녕하세요. 그냥 편하게 그냥 끝내면 안 될까요? 제발요! 나츠키는 어디 있어? 나츠키? 아, 알겠어. 마지막 숄의 데이터를 지우지 않았네. 그게 틀림없어. 아, 어? 안 지워지지? 안 지워지지요! 안 지워지지요! 어, 안 되지요! 물론. 하지만 그게 왜 내가 모두를 구하고 싶었는지에 대한 이유지. 잠깐, 네가, 난 너야. 네가 아직 모르는 걸 깨달은 너. 네가 캐릭터 파일을 따로 저장해둔 거야? 글쎄, 너도 날 잘 알 텐데 말이지. 그래.
엠씨 promoted 템. 좋아, 이제 나와 대화할 수 있을 거야. 보자. 그래서 숄도 이게 어떻게 돌아가는지 알게 만든 거야? 그래, 조금 많이. 아하하. 날 가지고 논 거야? 이 게임을 시작하기 전부터 내가 진 거지? 난 너를 이기려고 한 게 아니야. 근데 왜 이런 짓을 한 거야? 이 게임에서 나를 이기려고 그런 거잖아. 그리고 해피엔딩을 보기 위해서, 맞잖아? 아니, 난 모두를 구하기 위해서 온 거야. 누군가가 이런 식으로 너를 설계한 건 내 잘못이 아니야. 넌 뭐가 진짜고 뭐가 가짠지도 모르겠지. 난 그걸 도와주려고 온 거야. 난 다른 사람들처럼 너도 이곳을 즐기기를 원해. 사유리, 항상 사고뭉치지. 유리, 이상해도 칼을 좋아해. 나츠키, 조금은, 솔직히 조금은 짜증나는 성격이야. 그리고 너는 오직 모니카로 남았어야 했어. 문예부의 부장. 네 선택지가 있던 말건 그건 상관없어. 넌 소중하고 필요한 존재야. 오. 어. 아, 근데 좀 소름 돋는다. 소름 돋아. 그래, 하지마! 하면 안 돼. 너도 지우지마. 부장이 없는 문예부는 문예부가 아니야. 사유리가 부장이 되면 되는 거지. 사유리가 그 역할을 더 잘 맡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. 아마 그렇겠지. 하지만 네가 모두와 함께하는 게 아니라면 그건 해피엔딩이 아니야. 누군가는 뒤에 있어야 해, 숄. 모든 진실은 숨겨져 있어야만 해. 아니면 모두가 내 실수를 반복하게 될 거야. 그렇다면 내가 할게. 나도 admin 계정이야. 그리고 나는 내 죄를 속죄해야 할 것 같아. 모두 끝난 후에도 네가 남자였다면 너에게, 너한테 반했었을 거야. 아하하하. 네가 맞아. 괜찮다면 할 일이 하나 남아있어. 모니카가 로그아웃했어. 좋아, 난 더 이상 게임에서 무언가 바꿀 수 없어. 너한테 달렸어. 나. 고마워, 모니카. 이 시간을 즐겨줘. 평화로운데요? 어, 너무 평화롭게 끝났는데? 안녕, 사유리. 우린 아직 좋은 친구야. 안녕, 유리. 네 차와 책들이 그리울 거야. 안녕, 나츠키. 네 컵케이크는 언제나 최고였어. 그러니까 요 모니카, 그러니까 또 다른 차원의 모니카는 더 이상 모원들을 만날 수가 없는 거죠. 얘가 고독해지는 대신 모두가 평화로워지고, 그러니까 모두가 행복할 수도 없는 거네요. 결국에. 결국 모두가 행복할 수는 없어. 와, 결국에 모두가 행복해질 수는 없는 거였어. 누군가 한 명은 뒤에 남아서 이게 됐어요. 이 새로, 새로 시작하면 어떻게 된 거지? 기다려! 에이. 사유리당. 어, 넘겨. 어, 다 본 거야? 넘겨. 어? 어, 죄송합니다. 아, 저, 저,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넘겨라고 해서 죄송합니다. 다 읽었어야 됐는데. 죄송합니다. <laughs> 어떻게 하셨어요?